사람 식수 공급, 수도권 식수 공급, 전기 생산 세 가지 목적이에요, 여기가.
음, 음,
그래서 다목적 댐, 그리고 댐 이름이 소양강 댐 이것도 맞고 소양강 다목적 사력댐이야, 이름이.
음, 음.
사력댐. 이 댐 복판에 전부 진흙 들어가 있어요.
진흙?
진흙, 빨, 아주 빨간 철진흙. 그러니까 물이 안 새고 이렇게 고여있죠. 우리가 오다 보니 뭐 양쪽에 돌밖에 안 보이잖아요. 돌 넘어가가지고 물이 다 새버리지 이렇게 있겠어요? 아니거든. 그러니까 댐 복판에는 전부 진흙, 양쪽 가장자리에는 자갈, 자갈 밖에 돌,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댐 구조가.
콩코리가 아니고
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댐입니다. 우리나라에 냉면 저 다목적 댐이 여덟 군데인데 춘천께 제일 커요, 이 댐이.
음,
그리고 여기는 이 물 호수에 잠겨진 게 이십구억 톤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가 이십억, 일억 톤만 해도 이게 얼마입니까?
이십구억 톤?
이제 이십구억 톤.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거. 그래요. 예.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쉬고 계시는 이 팔각정도 이 댐 처음 맞고는 없었어요. 이 관광지 자원화 되면서 이렇게 볼거리, 쉴거리를 만들어 놓은 거야. 이 댐 뚝으로 사람 못 다녔어요.
음,
이거 개방한 지 몇 년 안 됩니다.
음,
그리고 여기 내려가면은 요 보이는 건 이거 호수 저기 선착장, 여기서 별 타면은 청평산 들어가요.
음,
여기서는 저 안에 보면 저 두 개를 굽이굽이하면 저기 저 바위 보는 산이 거기가 오봉산 밑에까지 조선시대부터 있는 청평산이라는 저 몇백 년 된 절이 있어요.
음.
지금 여기도.
그 오봉산 넘어가면 화천 가는 길이죠.
그렇죠.
네?
예.
화천 가는.
화천. 여기서 화천 가면 간척이라는데 오음리야, 오음리.
오음리.
글리 통해. 근데 이제,
옛날에 그 저기 월랑 가는 사람 거기서 훈련하고.
아, 맞아. 거기 훈련소예요. 간척이 오, 그, 월남 가는 군인들 교육시킨 장소가 오음리예요. 간척. 그렇게 돼 있고, 춘천에 댐이 세 군, 세 개인데, 삼악산의 의암댐, 또 화천 가는 쪽에 춘천댐, 여기는 소양강, 소양, 그러니까 원래는 소양강 댐 이러지만 소양강 다목적 사력댐.
소양댐, 다목적댐.
이름이 길어요. 그러니까 소양강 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기가. 그래요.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오시긴 했지 이 댐에 대해서 몰랐잖아요.
네.
음.
나는 여기 살다 간 사람이고 이 공사를 하고 한 사람이니까 내 아는 대로다가 여러분한테 좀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예요.
해설을 잘 해주시니까 이게 아유, 감, 그, 아이, 그, 왔다 간 보람 있잖아요.
감사합니다.
내 말 하니까.
오십이 년째. 여기서 살다 시내 나간 지가 오십이 년째.
피난, 피난 가셨으면 오십일 년생이세요?
그렇죠. 그리고 내 고향은 북한이야.
어?
함경북도 청진이 내 고향이야.
어.
내가. 거기에 큰아버지, 작은아버지, 고모, 외가족 북한에 다 있어요. 소식 몰라. 죽었나 살았는가 이름도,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. 큰아버지, 작은아버지 이런 어른들은 이름을 아는데 나하고 사촌 있는 사람들은 전혀 모르죠. 죽었나 살았나 연락도 안 되고. 내가 이산가족 신청을 해놨는데 연락이 안 와요.
아,
뭐 이렇게
나이, 나이 많은 사람 보통 뭐라
그렇게 내 위에부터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거든.
이게 품격 안 하잖아, 이게 일절.
그러니까 자꾸 돌아가셔.
국본 사람.
그리고 이제 내 차례가 얼마 안 남았어요. 팔십 대가 살아있는 사람이 얼마 없어요. 지금 다 죽고 북한에서 나온 사람들이. 그래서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는 사촌이지만 그래도 만나보고 싶어. 그래.
그러게.
다시.